안녕하세요. 자민 선생님의 팔 급 한자와 영어 단어 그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Hello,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Yeah, let's start. 자, 이번 영어 단어 어, 저번에 두 번째 시간에 오늘 네, 넉 글자, 네 글자, 오십 자 중에 네 글자를 또 배워보려고 해요. 그죠? 자, 그럼 그 전에 자, 시작할까요? 네. 자, 첫 번, 네 번째 글자. 네 번째 글자는 사 번. 나라국이에요. 나라국. 자, 여기 하나 보이시나요? 이렇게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게 뭐라고요? 나라국이에요. 부수는 입구예요. 입구. 그 다음에 획은 십일 획이에요. 십일 획. 영어로 하면 nation. 그렇죠? nation. N A T I O N. 그 다음에 country. 자, 나라국. 나라국. 영어로는 nation, country, country 되겠어요. 자, 그럼 나라국을 다시 써볼게요. 자, 같이 따라 써볼까요? 자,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삐치는 거예요. 아홉, 열, 열하나. 그래서 십일 획이고요. 그 다음에 부수는 입구, 끝에 있는, 여기 가운데가 아니라 끝에 있는 입구. 자, 그래서 십일 획, 나라국, 나라국. 됐죠? 영어로는 nation, T N A T I O N 또는 country, C O U N T R Y. 이건 나라니까 다 명사예요. 그죠? 명사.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nation, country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그리고 다섯 번째 오 번. 고정이 안 되네. 오 번. 오 번은 뭘까요? 팔 급 한자의 다섯 번째 한자. 오 번. 오 번은 군사군. 자, 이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됐죠. 군, 사, 군. 부수는 다 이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뭐냐면 차, 술의 차. 아, 차차 술의 거도 돼요. 다 두 개 의미 있어요. 그러면 총획은 구획이에요. 구획. 자, 군사는 military, military가 되고요. 그 다음에 soldier, soldier 또는 army. 이 세 개가 돼요. Military, soldier, army. Military, soldier, army. 자, 다시 예쁘게 써볼게요. 자, M, I, L, military 됐죠? 그 다음에 soldier, S, O, L, D, I, E, R, soldier 또는 army, A, R, M, Y, soldier. 군사군. 우리가 그 군인 옷 입는 거 그 패턴을 military look이라고 하죠. Military, military, soldier, army. 자, 군사군 다시 써볼게요. 같이 써봐요. 준비됐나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죠, 이게? 군사, 군. 부수는 차차. 이거예요. 차차. 그 다음에 전체 획수는 구획, 구획. 자, 요즘은 전자사전이나 이런 게 이제 왜, 뭐지, 한자에서 옥편을, 아니, 부수를 중요하게 생각해 옥편이라는 그 한자가 들어있는 사전이 있어요. 그걸 찾을 때 이 부수가, 부수가 뭔지 알아야 이 한자를 찾을 수 있어요.
군사군. 자, 영어로는 military. M I L I T A R Y 또는 S O L D I E R 또는 army. 됐죠? 세 개. Military, soldier, army. 군대, 군대의. 이거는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육 번. 육 번이에요. 육 번은 쇠금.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예요. 이건 쇠금도 되고 성김도 돼요. 때로는 금금도 하잖아요. 금금. 쇠 할 때는 metal. 성은 kim. 이거 대문자로 써야 돼. 대문자로 K I M kim. 금 하면 gold. 됐죠? 그 다음에 What day is today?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할 때 우리 금요일 할 때 이 금을 써요. 그래서 Friday, Friday 됐죠? 자, 그러면은 금금, 쇠금은 쇠기, 쇠금, 금, 성김은 뭐예요? 부수가 이거 전체예요. 전체. 전체. 자, 다시 해볼, 다시 써볼게요. 준비됐나요? 자, 이렇게 여기 먼저 써야 돼요. 하나, 둘, 지붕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획수는 팔 획이네요. 팔 획. 그 다음에 어, 쇠, 금. 뜻이 쇠일 때는 금으로 읽어야 되고요. 성. 우리 누구 김우주, 김도윤 할 때 그거는 김으로 읽어야 돼. 김. 또는 금요일, What day is today 할 때 금요일 할 때 금. 그 다음에 어, 금금, 쇠금 도 되죠. Gold. 자, 이건 metal. 자, 이거는 kim 되고요. 일단 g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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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d도 되고 golden도 되겠죠. 그 다음에 what day is today 할 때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Friday 할 때는 자, F, Friday. 요일을 쓸 때 첫 글자는 대문자로 써줘야 돼요. Friday 그죠? 금요일. 자, let's sing day song. Do you know day song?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is Friday. What day is today? It's Friday. Friday. 예. 금, 쇠금 다시 써볼까요? 쓰는 것만. 자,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죠? 종팔획. 부수는 전체예요. 전체. 됐죠? 이게 뭐라고요? 쇠금. 쇠 뜻을 땐 metal. 자, 그 다음에 성김 할 때는 자, 김 어떻게 K, 크, 크, 김 이렇게 써요. 자, 이게 대문자로 써야 돼요. 이름은. 자, Friday. What day is today? It's Friday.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할 때 금요일 할 때 Friday 할 때는요. 이렇게 Friday. F R I D A Y. Friday. 자, 보이시죠? What day is today? It's Friday. Let's sing day song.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It's Friday. Friday. Yes. 자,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칠 번. 칠 번은요. 남남 되겠어요. 남쪽 남. 하나, 둘, 셋, 넷. 이거 삐쳐서요. 그 다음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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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게 남남. 남. 남쪽 남이라고 해요. 남쪽. 남쪽 남. 그럼 영어로는 뭘까요? South. South. 돼 있죠. South. 이거는 명사고요. 다, 다시 South.
명사가 되겠어요. South. 그죠? 근데 남쪽의 이렇게 되면 south, southern 이렇게 형용사형이 되기도 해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남쪽 남 써볼게요. 이게 몇 획이죠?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거 남쪽 남 할 때 삐쳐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 구 획이네요. 그 다음에 부수는 여기 위에 있는 열, 십. 자, 다시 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 구 획이고요. 뜻은 어, 남쪽의. 자, 남쪽, 남이죠. 이렇게 부수는 요게 열십. 그죠? 자, 영어는 south. 자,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of Korea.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of Korea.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저는요, 한국에서 왔어요. 남한에서 왔어요. 남쪽에. 한국이 이렇게 북한이랑 우리가 나눠져 있잖아요. 이거는 North South, North Korea, South Korea 이렇게 생각, 얘기를 해요. South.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of Korea. Okay? 자, 그럼 다시 한 번만 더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죠? 자, 부수는 열십이고요. 그 다음에 뜻은 남쪽 남. 영어로는 south. 티에이치 발음 어떻게 나? S, S, 그죠? S, 티에이치 막 이렇게 번데기 발음이래가지고 요즘은 발음 기호 잘 안 보긴 하지만 south. 자, 해서 여기 번데기 발음이라 티에이치 무성음이야. S 할 때 목젖을 만들 때 성대가 안 울려야 돼요. South, south. 오케이? 자, 그럼 오늘 배운 거 다시 복습해봐요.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뭐였지요? 네 번째.
이렇게 딱 고정이 안 되네요. 네 번째 나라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총 획수는 십일 획이고요. 부수는 입구. 그 다음에 뜻은 나라국. 영어로는 nation 또는 country. Nation, nation, country, country. 자, 영어는 모음에 강세를 줘야 돼, 그죠? A, nation. 앞에 있는 A에 강세, nation, country, 오유에 강세를 country. 나라. 다섯 번째는 오 번은 군사군. 자, 이렇게 썼죠. 부수는 이거죠. 하나, 어, 이거. 차차, 차차. 총 획수는 구 획이고요. 이게 부수예요. 군사군, 군사군. 영어로는 military, military. L은 랄랄랄랄라, R, R, R은 그죠? 혀가 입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military. 그 다음에 음, 뭐죠? soldier. S O L D I E R, soldier. 그 다음에 army. 자, 모음 뒤에 있는 R은 좀 약하게 army 해도 돼요. army 해도 돼요. army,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은 쇠김. 하나, 둘, 셋. 자, 팔 획이죠. 다시 하나, 둘, 셋, 넷. 좀 예쁘게, 예쁘게 안 써졌네요. 그죠? 글자는 예쁘게 그 글자의 사람의 글자를 보고 그 사람을 알 수 있대요. 글씨체를 보고. 그래서 글자를 배울 때는 최대한 예쁘게 써야 돼요. 자, 쇠김. 그죠? 쇠김이고요. 부수는 이거 전체. 총 팔 획이에요. 쇠금도 되고요. 성김도 돼요. 성김, 김우주, 김도윤, 뭐 이렇게 김현정 할 때 김씨 할 때 쓰죠. 그 다음에 금요일 할 때 금도 돼요. 그럼 쇠금 할 때는 metal, M 쇠금 할 때는 metal.
metal. 쇠 이런 뜻이 있어요. 쇠, 금. 그 다음에 성김은 김 쓸 때 이렇게 우리는 K를 써요. K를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는 김, 도유 할 때 김, 이렇게 김 아무 아무개. 그 다음에 금요일 할 때 금요일 할 때 이 금을 써요. 금요일 Friday, Friday, F R I day. What day is today? Friday. 됐죠? 어, 칠 번 쓸 데가 없네. 그래서 다시 여기다가 써야 되겠다. 어, metal, 그 다음에 key 되고요. 그 다음 칠 번. 칠 번은 남남, 남쪽남. 이렇게 됐나? 됐죠. 어, 다리야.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 몇 획? 구 획이에요. 구 획. 그 다음에 부수는 열, 십. 자, 뜻은 남쪽, 남, 남남. 영어로는 south, south. S O U T H, south. 자, south. 다시 예쁘게 써볼게요. S O U T H, south, south. 자, 이렇게 네 단어. 자, 팔 급 한자 중 팔 급 한자 몇 단 한자 오십 자 중 중이에요. 중. 자, 일곱 자 이제 배웠어요. 그죠? 첫 번째, 네 번째, 두 번째 시간으로 나라국, nation, country, 군사군, military, soldier, army, 쇠금, 성김, 쇠금은 metal, 성김은 김, 금요일 할 때 금은 Friday. 그 다음에 어, 남쪽 남 하면은 south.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of Korea. I'm from south of America. 이렇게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되나? 아메리카 대륙이라 아, 그렇게는 안 하겠다, 그죠? 멕시코 시티 이렇게 있으니까. 아무튼 South of Korea, 남한. 우리만 남한, 북한 나눠져 있네요, 그죠? South of Korea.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재밌는 한자 공부와 영어 단어 공부 계속해서 봐주세요. 안녕, goodbye, see you later, see you soon. Bye bye.